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화투신명입니다. 어떠한 직업을 가졌을 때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정말 직업 중요합니다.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laughs> 직업을 어떠한 것을 가져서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이 부분 진짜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잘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용띠편입니다. 화투 쪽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어, 직업을 어떠한 직업을 진짜 선택하느냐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나는 지금 직업을 가지 내가 제대로 가졌나? 아니면 제대로 가지지 않았나? 여기에 대해서 꼭 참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용띠 일월생입니다. 자, 용띠 일월생 여러분들은 어, 나라 공무원 준비를 하고 계신다면 이쪽으로 전향을 하시는 게 좋고요. 나라의 간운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간직에 밥을 먹고 내가 나라의 관록을 먹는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 직업을 가진다면 훨씬 더 좋고요. 그리고 이동수단, 이동수단에 관련된 직업도 괜찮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뭐 비행기를 탄다거나 배를 탄다거나 아니면 뭐, 뭐 철도 이런 쪽으로도 직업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지금 내가 혹시라도 자영업을 하고 계신다면 자영업 중에서도 바다에 관련된 거, 아니면 뭐 우리가 음식점을 하고 있어요. 음식점을 하고 있으면 뭐 백반을 하는, 뭐 밥을, 밥을, 밥만 파는 거예요. 근데 그 밥 중에서도 메뉴를 어, 생선 쪽으로 아니면은 뭐 바다에서 나는 제품으로 한다면 훨씬 더 장사를 하는 데에 조금 수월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용띠 이월생입니다. 음, 용띠 이월생 여러분들은 직업을 직장 속에서도 내가 이동을 조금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진다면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만히 앉아서 하는 직업은 조금 나하고 적성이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움직이는 거, 출장이 많은 거, 외국을 많이 나가는 그런 직업을 선택한다면 여러분들에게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내가 지금 직장 안에서 무역회사를 다닌다거나 외국에 뭔가 왔다 갔다 하는 물류회사를 어, 내가 다닌다면 또 여러분들에게 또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외국에 내가 지금 뭔가 가야 되는 일, 아니면은 외국으로 내가 이민을 가야 되는 분들은 고민을 조금만 덜 하시고, 왜냐면은 외국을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사실상 제일 좋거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직장 생활 중에서도 어, 뭐 예를 들어서 무역회사나 아니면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자영업을 우리가 하신다거나 사업을 하신다면은 어, 플라스틱 같은 경우 있죠. 플라스틱 같은 경우도 좀 좋습니다. 만약에 뭐 사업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플라스틱이나 핸드폰 부품 같은 거, 그런 것 또한 사주에 되게 상당히 좀 잘 맞습니다. 그리고 먹는 장사를 한다고 하면은 먹는 장사 중에서도 주 원료가 주류였으면은 정말 어, 사주에 금전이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용띠 삼월생입니다.
용띠 삼월생 여러분들은 결국에는 직장 생활을 하다가 내가 내 스스로 뭔가를 해보고 싶다, 내가 어떠한 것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 뭐 우리가 먹는 장사보다는 약간 나하고 맞는 직업을 선택하다 보니까 뭐 남자분들, 특히 남자분들은 먹는 장사보다는 어 내가 좀 이렇게 프리랜서로 할 수 있는 일들 있잖아요. 기술을 요하는 일을 하시는 것이 진짜 좋거든요. 기술적으로도 내가 뭔가를 내 스스로, 내가 어 직장 안에 소속된 것보다 내가 마음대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일을 선택한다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어 이 사주 자체가 지금 내가 직장 생활을 조금 하기에는 조금 버거운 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자영업이나 사업 쪽으로 조금 돌아서는 것이 좀 좋지 않을까 싶고요. 자, 그리고 어 내가 이 먹는 장사 중에서도 요즘에는 워낙 먹는 장사들을 많이 해요. 먹는 장사 중에서도 뭔가를 말아서 먹는 거 있잖아요. 국에 만다거나 국밥을 한다거나 무언가를 말아서 하는 직업이 좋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용띠 사월생입니다. 용띠 사월생 여러분들은 어, 지금 혹시라도 시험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시험 쪽으로도 조금 승산율이 좋다. 그래서 항상 시험을 준비하고, 그리고 부동산 쪽도 상당히 괜찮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집에 관련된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나한테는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부동산이나 건축일 뭐 이런 쪽으로도 상당히 좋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웬만하면은 먹는 장사보다는, 먹는 장사는 좀 사실상 좀 잘 맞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이나 집에 관련된 거 있잖아요. 건축일 이런 쪽으로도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용띠 오월생입니다. 용띠 오월생 여러분들은 꼭 물과 관련된 일을 하시면 정말 좋아요. 예를 들어서 목욕탕, 사우나, 아니면 배를 탄다거나 고기를 잡는다거나 물과 관련된 일을 한다면 재물이 어느 순간에 갑자기 몰아닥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많이 하나 물과 관련된 직업을 하지 않는다면 바닷가 근처라도 가서 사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미역을 판다거나 어, 건어물을 한다거나 어, 많잖아요. 뭐 생선 가게를 한다거나 물과 관련된 종목, 물과 관련된 직업 이런 쪽으로 선택을 한다면 여러분들에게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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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만약에 직장 안에 내가 소속되어서 직장을 다니고 있으신 분들은 금융 쪽, 돈과 관련된 거, 회계 이런 쪽이 훨씬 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진짜 직업 중요합니다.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용띠 유월입니다.
용띠 육월생 여러분들 어, 항상 흐지부지한 게 많아요. 이게 맞나? 저게 맞나? 학원과 항상 뭔가 끊고 맺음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은 법원을 많이 달, 드나드는, 뭐 관청에 많이 드나드는 일을 하시는 게 또 좋거든요. 법무사나 아니면은 뭐 법 쪽에 관련된 일을 한다거나 이런 쪽도 상당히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많이 하나 내가 장사를 한다 이런 분들은 술 장사가 정말 최고입니다. 술, 마시는 술, 뭐 먹는 장사 중에서도 주 원료가 술이어야 되고, 예를 들어서 달란, 뭐 이런 유흥, 뭐 이런 쪽에 어, 술과 관련된 일이 정말 제일 내 적성에는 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잠이 많아요. 잠이 많다 보니까 어, 좀 늦게 일을 할 수 있는 일도 조금 장사를 한다면 그쪽으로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용띠 칠월생입니다. 용띠 칠월생 여러분들은 도화가 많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음, 뭐 연예인이나 예술 쪽이나 아니면 뭐 차, 차, 다, 자동차 딜러들 있잖아요. 차, 요쪽도 정말 좋고요. 어, 그리고 뭐 우리가 스튜디오스나 아니면은 뭐 네일이나 아니면 뭐 미용이나 연예인, 그 다음에 예능, 뭐 이런 쪽에 상당히 재주가 있습니다. 그런 쪽의 직업도 정말 좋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이런 분들은 어, 이런 얘기를 <laughs> 해도 되는가 모르겠는데, 뭐 우리가 투자하는 거 있잖아요. 투자하는 쪽에 한 번은 좀 덕을 크게 볼 수 있는 사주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업적으로는 예능, 보여지는 거, 뭐 이런 쪽이 훨씬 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말하는 직업 이런 쪽으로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용띠 팔월생입니다. 야, 용띠 팔월생 여러분들은 진짜 공부밖에 없어요. 근데 공부하지 않았다면 정말 삶이 가다가도 막히고 가다가도 막힐 수가 있어요. 이유는 즉 용띠 팔월생 여러분들은 어, 나라, 뭐 우리가 정말 공부를 잘해서 의사, 약사, 한의사, 뭐 법대, 뭐 이런 쪽으로 진짜 뭔가를 가져야 되는 직업을 갖고 있거든요. 뭔가 어, 내가 진짜 이 의사, 사람을 낫게 하는 것. 만약에, 만에 하나 내가 진짜 사람을 낫는 직업을 가지지 못했어요. 병원 쪽에. 가지지 못했을 때에는 진짜 정육이 있잖아요. 고기. 고기 장사라도 하셔야 돼요. 왜냐면 고기를 한다거나 피부 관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먹는 식품을 판다거나 그런 쪽에라도 종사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진짜 내가 공부를 못했어요. 공부를 못하면 뭐 그게 관련된 정말 거기에 뭐 연결된 그런 일이라도 하고 계신다면 여러분들 금전적으로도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용띠 구월생입니다.
용띠 구월생 여러분들은 깨가 많고 머리가 되게 총명해요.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아, 항상 고민을 하고 더 발전을 시키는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되게 분산분산, 이제 뭔가 항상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종을 잡을 수가 없거든요. 자, 근데 용띠 구월생 여러분들 제일 좋은 점은 뭐냐면 어, <laughs> 일단은 가눈이 많습니다. 나라의 갈록을 먹어라. 날로의, 나라의 갈록을 못 먹으면 백 퍼센트 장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직업적으로 따지면은 금융 쪽이 정말 좋습니다. 돈, 돈 회계 업무, 그리고 부동산 이쪽으로도 정말 재능을 갖고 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말하는 직업, 학원, 학원, 학원 학생을 가리키는 직업, 그것 또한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그리고 먹는 장사를 하셨을 때는 불에 튀겨라, 불에 열을 식혀라. 무조건 불과 관련된 거, 불이 뭐 아직 뭐 백도씨 뭐 해가지고 튀긴다거나 치킨이나 이런 쪽으로도 정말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용띠 시월생입니다. 용띠 시월생 여러분들은 자영업보다 사업을 하는 게 좋아요. 사업적으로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진짜 투자의 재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정말 부동산이 아니고 건축일이 더 잘 맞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건축일을 하지 않으면 진짜 차 운반하는데 그 차 운반도 정말 큰 트럭 같은 거 있잖아요. 큰 차를 운반하는 직업, 그게 정말 좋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진짜 이분들은 어, 사업을 하는 게 정말 맞아요. 사업적으로도 진짜 재능을 갖고 있고, 그리고 엄청난 투자 한번 하셔서 크게 손해도 보지만 크게 덕도 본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용띠 십일월생입니다. 용띠 십일월생 여러분들, 용띠 십일월생 여러분들은 아주 침착합니다. 침착하고 생각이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맞나 하고 자기께 자기가 잘 넘어가는 <laughs> 경우도 진짜 많거든요. 자, 용띠 십일월생 여러분들은 웬만하면은 직장 생활을 끝까지 유지하시는 게 진짜 사실 제일 좋습니다. 사업을 하고 자영업을 하게 되면 항상 무언가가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성격상 어, 직장 생활이 정말 제일, 막, 제일 잘 맞고요. 그리고 움직이는 직업보다 앉아서 하는 게 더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앉아서 뭔가 스트레스를 뭐 어떤 직업도 스트레스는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스트레스는 계속 유지가 되는데 어, 이 앉아서 할 수 있는 일 있잖아요. 업무를 보는 일, 그런 쪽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어, 이 직장 생활을 끝까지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 웬만하면 자영업은 조금 멈추시고, 혹시라도 여자분들 내가 자영업을 하고 있어요. 그럼 옷 쪽, 의류 쪽, 그 다음에 약간 반짝반짝 빛나는 쪽, 그쪽이 훨씬 더 여러분들에게 재물이 조금 몰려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용띠 십이월생입니다.
용띠 십이월생 여러분들은 일찍 사업을 해서 내가 한번 틀어먹고 조금 사회생활을 하는데 직장생활을 하는 부분이 좀 많은데요. 용띠 십이월생 여러분들은 어, 삼십 대보다 사십 대가 더 좋고 사십 대보다 육십 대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띠 십이월생 여러분들은 어, 내가 만약에 자영업을 하고 사업을 하고 계신다면은 어, 약간 통신 쪽 있잖아요. 통신 쪽이나 자동차나 아니면은, 음, 앉아서 하는 것보다 사람을 많이 만나는 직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람하고 대화를 하는 게 때로는 지치겠죠. 당연히 지치겠죠. 그렇지만 사람을 많이 만나서 사람한테 설명을 하고 정말 희한하게도 사람한테 설명을 하면은 습득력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사람한테 습-, 어, 말을 하고 사람을 많이 만나는 직업, 말로 상당히 전달을 많이 하는 직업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문서가 많이 왔다 갔다 오고 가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직장 생활도 좋지만은 직장 안에서 플러스 알파가 붙는 직장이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직장도 뭐 일 교대가 아니고 이 교대, 삼 교대 연결되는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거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직장을 다닌다면 정말 출장이 많아야 됩니다. 그런 직업이 훨씬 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 부분 상, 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용띠 알아봤습니다. 어떠한 직업을 가졌을 때 부자가 될까요? 여러분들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투신명이었습니다.